네, 안녕하세요. 원리를 설명하는 강사 컴도사초이 최우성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강좌네요. 예. 요약함수가 기본함수를 만나다. 뭐 영화 제목 같은데, 예, 이 부분까지 하시면은 이제 더 이상 새로운 유형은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상공회의소가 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는 모르겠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제 갈 때까지 간 것 같아요. 그죠? 자, 뭐 영화 제목같처럼 제가 좀 썼는데, 요약함수가 기본함수, 라운드 계열 함수를 만나다 이렇게 돼 있어요. 보쌈함수라고 있다, 이 얘기도 좀 더 드릴 건데요. 자, 무슨 문제인가 한번 분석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이익을 이용해서요. 예, 경기 지역의 판매이익 평균을 이제 구하라고 한 거고요. 근데 판매이익의 평균을 구하고 올림 처리해서 천의 자리까지 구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백의 자리에서 올림해서 천의 자리까지 표시하라 그 말이거든요. 그리고 또 숫자 뒤에 ampersand를 이용해서 원을 결합시키고 또 함수도 round인지 round up인지 골라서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daverage가 아니고 AVERAGEIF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올림이니까 round up을 써야겠죠. 예, 그죠? 두 개를 동시에는 못 쓰잖아요. 음. 그리고 어떤 문제가 되는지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 궁극적으로 조건 플러스 평균을 구하고 이제 구하는 문제죠. 경기 지역이 조건이고요. 예, 판매 이익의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그죠? 다 구하는 게 아니라 경기 지역만 구하는 건데, 그럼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릴 게 있어요. 그러면 조건하고 평균을 구하고요. 예, 그리고 일 번으로 가서 끝인가요? 아니죠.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예. 조건 평균을 구하고 끝이 아니고 조건 평균을 구해서 이 번으로 가야 돼요. 예, 올림 처리를 한 후에 끝을 해야 정상적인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이 정도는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건데 맞나요? 예. 자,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게요. 자, 저희가 고기를 먹으러 가지 않습니까? 예. 고기를 먹을 때 어떤 분은 그냥 젓가락으로 고기를 뚝 집어서 바로 먹을 수도 있어요, 입으로. 그죠? 근데 대부분은 예, 고기를 집어서 왼손에다가 상추를 올려놓고 그 상추에다가 고기를 쌈 싸 먹고 가시는 분도, 먹, 식사하시는 분도 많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요게 이제 상추 같은 함수예요. 아시겠어요? 예, 올림, 버림, 내림 또는 반울, 반올림, 그러한 세 개의 함수가 상추와 같은 쌈을 싸먹는 함수다. 누구를요? 여기에 있는 요약 함수를. 이제 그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예. 좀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래서 이 번이 맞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조건 평균을 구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조건 평균을 구해서 예, 상추에다 올려놓고 쌈 싸 먹어라. 그리고 최종적으로 결과를 뱉어줘라 그 말이죠. 그래서 이런 룰이 있기 때문에 예, 라운드 계열 함수에 여기에 있는 요약 함수가 들어가는 거지, 요약 함수 안에 이제 라운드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 억지로 만들지 않는 한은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없습니다. 또 문제를 꼬아 놓으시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들어갈 자리가 없죠. 그러니까 average if라는 것이 round나 round up이나 round down에 들어갈 수는 있지만 반대로 이렇게 들어갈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쌈 싸먹는 함수예요. 보쌈 함수. 그렇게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손에 먼저 상추를 올려놓고요. round up이죠. 탭 컨트롤 A. 음. 누구를요? 여기다 한글로 쓰세요. 경기지역 판매 이익 평균을 쌈 싸 먹으라. 위치는요? 예. 일 자리가 영, 십 자리가 마이너스 일, 백 자리가 마이너스 이, 천 자리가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당연히 에러가 나겠죠. 이제 요것 대신에 이제 뭘요? 요거 쌈 싸 먹어라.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AVERAGEIF 가로 열고 닫고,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가셔서 계산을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당연히 조건이 경기와 같으니까 조건에 참여할 경기는 지역이겠고요. 제목 제외하고 같다 경기 큰 따옴표 해주셔도 좋고, 그 다음에 합 평균 범위가 판매 이익이죠. 이렇게 나오네요. 복잡하게 많이 나오네요. 다시 가서 이렇게 나온 것을 상추에다 넣고 쌈을 싸 먹으니까 사일팔육 이렇게 나오겠죠. 자, 끝난 건 아니고요. 다시 ampersand에서 원을 여기 붙여줘라. 그러시면 최종적인 결과가 나오겠죠. 이해 가시나요? 자, 요게 바로 보쌈함수. 최우성 강사가 말씀드리는 보쌈함수다. 그렇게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더 풀어보시게요. 자, 표 일에서 지역별 판매량을 이용하여 예, 경기지역 컴퓨터, 경기지역인 컴퓨터의 판매량 평균을 에이치 삼십이 셀에다가 구하라고 했어요. 삼십일 셀인데, 예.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 지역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컴퓨터여야 돼요. 제품명이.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되는데 여기다가 제가 해석을 잠깐 조금 어렵게 문제를 해놨죠. 예, 지역이 경기이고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예, 그 다음에 제품명이 컴퓨터인 판매량의 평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경기 지역인 컴퓨터 판매량의 평균이다. 그죠? 음. 자, 그래서 지역이 경기이고 제품명이 컴퓨터인 조건이 두 개 왔죠. 그래서 이제 average ifs가 온 거고요. average if는 쓰고 싶어도 못 쓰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버림 처리하라고 했으니까 정수부까지 하면 영, 영이네요. 일 위 자리가. 트런크라는 함수를 넣어서 이제 쌈을 싸먹어라. 이렇게 되겠죠. 예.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쌈을 싸먹도록 하겠습니다. trunc 탭 컨트롤 A. 누구를요? 일단 여기부터 영부터 하고 누구를 쌈 싸먹어요? 네. 경기 지역 판매량, 경기 지역 컴퓨터 판매량 평균, 이걸 쌈 싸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당연히 답이 안 나올 거고 이제 AVERAGEIFS 복수를 쓰고 가로 열고 닫고 왔다리 갔다리 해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판매량이 이제 예, 평균 범위고요. 조건 범위는 경기 지역을 먼저 잡아도 되고 제품명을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네, 경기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제품명 잡으시고요. 예, 하나 더 해서 이번에 그냥 쓰겠습니다. 컴퓨터. 딴 데 한번 찍어 주셔야죠. 이렇게 하면 이제 구십오 점 육육육칠이 엄청나게 많이 소수부가 나오네요. 다시 트런크로 가시면은 이제 구십오 점 육육육칠이 구십오로 버림 처리를 해서 나오게 되는 거죠. 답이 이렇게요. 그죠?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보쌈 함수하고 결합하는 거다 보시면 되고요. 또 그런 보쌈 함수가 또 있습니다. 이제 에이비에스라는 함수가 있어요. 에이비에스는 양수를 처리하는 함수죠. 예, absolute라고 해서 절대값이라고 하죠. ABS 탭 컨트롤 A에서 마이너스 오를 쓰게 되면 오가 나오죠. 뭐 이렇게 예, 오 마이너스 이십을 해도 연산식을 집어넣는 거, 빼기가 이제 가장 음수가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해도 십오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왜 음수가 나오는 건가, 양수로 바꿔야 되는가, 그런 것도 한번 두 문제를 풀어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이에서 성별 점수와 나이 분포가 있는데 남자와 여자의 나이 합에 대한 차이를 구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의 나이 합에서 여자의 나이 합을 빼줘라 그 말이거든요. 단, 예, 뒷섬이 아니죠. 이제 sum if인데 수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렇게 했는데도 또 틀리네. 예, 이렇게요. 남자와 여자의 나이 합을 구해서 예, 빼줘라. 그러면 결국은 남자의 나이 합에서 여자의 나이 합을 빼주는 거죠. 근데 단 차이가 음수인 경우는 양수로 표시하라. 그러니까 그냥 차이값을 구하는 게 아니고요. 양수화해서 왼손에다가 에이비에스라는 상추를 올려놓고 양수로 쌈을 싸먹어라 그 말이거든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차이는 빼기고요. 에이비에스를 써서 이제 양수화 시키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에스 탭 컨트롤 A 이렇게 쓰는 거죠. 그냥 남자 나이 합 빼기 여자 나이 합, 이게 큰 흐름이에요. 그거를 이제 계산을 못하니까 당연히 못하겠죠. 네. 요거를 이제 함수를 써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sum if 가로 열고 닫고요. 왔다리 갔다리 가서 성별이 예, 뭐랑 같은? 남과 같은 이렇게요. 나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큰 따옴표는 예, 결정을 하세요. 본인이 예, 해, 해줄 사람은 하고 해버릇 하실 분은 하고 안 해버릇 하실 분은 안 하시지만 if 가면 안 해버릇 할 때 후회할 날이 옵니다. 예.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끝난 거 아니고요. 이제 어디로 가셔야 되냐? 에이비에스 앞에다가 검은색 화살표 여기다 찍으셔야 돼요. 이렇게 예. 여기다 찍어야 됩니다. 음. 빼기 아시겠죠? sum if 한 번 더요. 가로 열고 닫고 음. 성별이 여 그 다음에 나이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에이비에스로 돌아가면 여기가 상당히 길죠. 인수가 이제 하나 나오니까 마이너스 십칠인데 이제 십칠로 바뀌는 거죠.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답이 나오는데, 자, 아무래도 에이비에스보다는 트런씨나 라운드가 더 인수가 두 개니까 더 어렵겠죠. 그래서 출제율이 이쪽이 더 제가 생각할 때는 더 높을 거라고 봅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또 어떻게 표현할 거냐. 남자의 나이 합을 표시 예와 같이 구하십시오. 이렇게 남자의 나이 합이 칠십육이고 여자의 나이의 합이 팔십칠이다. 그럼 칠십육 가로 열고 팔십육 이렇게 표시하래요. 이게 이제 ampersand 연산자를 이용해 가지고 결합을 시키는 거죠. 앞에서 배웠던 기본 함수의 조합에다가 단순히 이제 SUMIF가 들어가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결국 큰 흐름은 이거예요. 남자 나이 합 ampersand 가로 다시 ampersand하고 여자 나이 합 이렇게 하시면 이게 큰 흐름이죠. 여기다가 이제 SUMIF를 쓰고 여기다가 SUMIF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갈게요. 네. SUMIF 탭 컨트롤 A. 자, 조건에 참여할 범위 잡았고요. 네. 같다 남, 네. 나이. 점수면 점수 잡으면 되겠죠. 자, 끝난 거 아닙니다. ampersand에서 가로까지요. 반대 가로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요. 다시 ampersand 하시고 다시 한번 이제 SUMIF 한번 더 해주셔야겠죠. SUMIF 가로 열고 닫고, 두 번째 함수는 가로 열고 닫고, 자, 여기다가 이제 같다 여 나이 이렇게 잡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면 이제 요까지 완성이 됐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끝난 거 아니죠? 또 ampersand 하신 다음에 가로를 닫아줘야 이제 완벽하게 끝나겠죠. 이런 식으로도 처리를 하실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아시겠어요? 네. 이게 이천이십 년도에 나왔어요. 이게 이렇게 하라고. 음. 자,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에이비에스하고 average하고 average if를 쓰라고 했는데요. 이건 그냥 말로 설명하고 갈게요. 표 삼에서 점수의 전체 평균은 average고요. 북산중학교 점수 평균이면 이제 북산중학교와 일치하는, 북산중학교와 같은 점수의 평균이에요. 그러니까 중학교가 북산중학교인, 북산중학교와 같은, 그죠? 그래서 예, 평균의 차를 양수로 표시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빼기를 해주라는 거죠. average에서 average if를 빼줘서 북산중학교 학생들이 잘하게 되면 음수가 나올 거고 못하면 양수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음수가 나왔을 때 양수화 시켜라 해서 에이비에스에다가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average에서요. average if를 빼주는 거죠. 이렇게 아시겠어요? 수식이 좀 길어서 더블 클릭을 이렇게 하시면 average에서 average if를 빼서 예, 에이비에스 쌈 싸 먹어라. 자, 그리고 이제 공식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쌈함수 공식화는 이제 라운드 계열이 있고요. 트루언씨도 어차피 round down하고 똑같고, integer 같은 경우는 소수부를 절사해서 정수부만 표시해 주니까 round하고 트루언씨하고 예, 영일 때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integer를 써서 이것도 좀 알아두세요. 소수부 절사해서 예, 만약에 오 점 칠이다 그러면 이제 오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건 뭐하고 똑같냐면 round down 한 다음에요, 오 점 칠하고 두 번째 인수에다가 영을 쓴 거하고 똑같거든요. 아시겠어요? 네, 결국은 소수부를 절사해서 정수부만 표시한다는 것 자체가 이런 흐름하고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또 요거하고도 똑같죠. 트룬스 탭 컨트롤 A 오 점 칠 영, 이거 똑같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예, 이렇게 integer를 써서 만약에 소수부를 버리고 정수부만 표시해라 그럴 수도 있어요. 소수부 버리고 이렇게 했을까요? 정수부만 표시. 그러니까 이제 인수가 원래 integer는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을 가지고 접근을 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round down이나 트루언씨보다는 출제율이 좀 낮겠죠. 왜요? 인수가 하나니까 쉽잖아요. 얘는 인수가 두 개니까 영도 외워야 되니까. 그래서 출제율이 얘가 더 높은 거죠. 똑같은 개념입니다. 영, 영일 때가 똑같은 거니까 에이비에스는 이제 음수를 양수로 해서 뺄셈이 중간에 들어가겠고요. 그 다음에 ampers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괄호를 처리하는 것까지 다양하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안에 인수들의 이제 요약 함수들이 온다. 네, SUMIF, SUMIFS, AVERAGEIF, AVERAGEIFS, 데이터베이스 함수 아직은 안 했지만 또 VLOOKUP, HLOOKUP과 관련된 잡동사니 수식 또는 다양한 수식과 함수가 어디로 들어간다고요? 일 번 인수의 위치로 들어간다. 그리고 얘를 쌈 싸 먹어라. 이렇게 버림이 아니라 반올림이죠. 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어, 전체적인 음, 함수의 공식화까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준비가 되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하나만 더 풀어보고요. 예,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verage if하고 sum if하고 이제 min이 올 수도 있어요. min, 또 max가 올 수도 있고요. 예, min 또는 max가 올 수 있으니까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최대값을 구하라. 그러면은 max가 오고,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예, min이 온다. 이렇게요. 자, 그럼 무슨 말입니까? 예, 남자와 여자의 나이 평균을 구하는 거거든요. 그 중에서 예, 남자와 여자 나이 평균에 대한 예, 최소값, 그러니까 작은 값을 구해서 표시해라 그 말이에요. 남자의 나이 평균, 여자의 나이 평균 중에서 작은 값을. 그러니까 결론은 그냥 max라는 것은 이렇게 탭 컨트롤 A 하시고요. 오하고 만약에 삼이 있다. 그럼 최대값이 뭐예요? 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남자 나이 평균, 여기다 여자 나이 평균을 구해서 얘네들의 인수가 나열됐을 때 작은 값을 표시해 주는 게 이제 원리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남자 평균, 나이 평균, 여자 나이 평균을 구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것들을 min에다 또는 max에다 넣어서 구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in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min 하시고 탭 컨트롤 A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뭐예요? 네, average if를 네, 쌈 싸 먹으세요. 왔다리 갔다리. 뭐 철자가 틀렸나 봐요. A G로 빼먹었네요. 자, 네, 조건 범위 네, 는남 나이 이렇게요. 다시 돌아가세요. min으로. 여기다 하나 썼죠? 다시 한번 average if를 왔다리 갔다리 한 번 더 하시고 여기다가 네, 는여 그 다음에 나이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작은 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 average if에서 남 A V E R A G I F.
값이 나와야 되는데 A, G, I, F 납, 납이라고 썼나요? 납. <laughs> 죄송합니다. 예, 납이라고 썼네요, 제가. 예, 이렇게 하면 이십이 점 팔하고 사십삼 점 육육이 나왔으면 누가 최대, 최소값이 돼야 돼요? 이십이 점 팔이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하는 것이 필요하더라 말이죠. 예. 만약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앞에만 달라지면 되잖아요. 그죠? 새로 안 할 거고 여기를 뭘로만 바꾸시면 돼요. 이제 max 에이엑스로 바꾸시면은 최대값이 나오겠죠. 이제 아마 요거는 조정이 될 거예요. 시험장에 가시면은 걱정하지 마세요. 소수부 자릿수는 아마 예, 두 자리 정도나 한 자리 정도로 세팅이 될 거니까 여기 이렇게 길게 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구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만 더 여기다 복사하고 예, max 이렇게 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예, 유형이 완벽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예, 자, 수고하셨습니다.